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터2 더블캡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2008년 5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2497cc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2천 킬로를 뛰었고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친 상태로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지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500 후반대에 제가 엔카에 올려 놓았고요. 동급 차종들 대비 가장 깨끗한 차량이라고 시온파파가 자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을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전체 수리를 다 해놓은 상태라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해요. 외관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타이어도 트레이드가 한 반절 정도 남아 있고요. 제가 직접 부안에서 매입을 해왔고요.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엔진에 누유 한 방울 없이 깨끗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외관은 이러한 모습입니다. 포터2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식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시트가 깨끗해요. 직접 이게 눈으로 지금 보고 계시죠? 시트가 울어 있는 것도 없고요. 이쪽에 씌워져 있었어요. 등 시원한 게. 그래가지고 시트가 잘 이렇게 보존이 잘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여기 계기판에 현재 13만 2758km고요. 지금 수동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한번 틀어 볼게요. 보시고 어디 필터 막힌 것도 하나도 없이 잘 나와요. 제가 에어컨을 틀고 왔기 때문에 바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요. 이 전면 유리에 돌이 튀거나 그런 것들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버튼이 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더블캡 차량이라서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는 거의 안 탔습니다. 이거 진짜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10년이 넘은 차량 시트입니까? 자, 이렇게 보시고 뒷자리에 한번 제가 앉아 볼게요. 앉아서 딱 보면은 제 눈높이에 딱 이런 느낌이고요. 이 뒷자리에서 바라본 실내. 이 차량을 제가 잡아올 때 가장 좋았던 게 이 뒷자리가 너무 깨끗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엔진에 누유 한 방울이 없었습니다. 천장도 정말 깔끔하죠? 포터2 실내 영상이었습니다. 포터2 엔진 내부인데요. 보시면 소리 좋고요. 누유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잘 보시면 지금 잘 보이시죠? 상태 최고로 좋은 포터2 엔진 영상이었습니다. 주행 영상입니다. 엔진 상태 최상이고요. 기아 변속도 아주 잘 됩니다. 네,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마음에 드시면은 적당한 선에서 조율해서 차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포터2 차량이고요. 오셔서 함께 시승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시거나 마음에 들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